다.
9, 8,
오, 겨우 왔네.
6, 5. 아, 다음에 뭐지?
응?
토이스토리 했으면 좋겠다.
<laughs>
아, 폐광.
명당 웬만하면 다 찾았어요. 아, 여긴 망했는데.
아, 저 여기
여기는 거기로 가야겠다.
어디 계시지?
오른쪽.
아, 저기. 아, 여기 알아, 여기 알아.
이거는 저랑 같이 다녀주세요. 이거는 잘해야 돼.
아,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여기 왼쪽.
여기 왼쪽.
으렉. 어딨지? 아까 까먹었다.
인가?
여기였나? 어, 그래, 여기다.
오.
여기 있으면 돼요.
여기 좀 뚫릴 것 같은데.
여기는 숨으면 좋긴 한데, 아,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그러면은 좀 쭉 뚫린 곳으로 가죠.
잠시만요.
밖으로. 왼쪽.
아,
얘는 쭉 뚫린 곳이 있어. 그래, 이렇게. 쭉 뚫린 곳. 아, 좋아. 이러면은 멀리서 이렇게 막 따다다다. 뒤로 와요, 맨 끝으로. 맨 끝에서 쏠 수 있어요.
여기.
여기.
저거, 아예. 음,
여기 있으면은 돼요. 웬만하면 안 죽어요. 아마도. 여기 숨을까?
저번에 숨었는데 들켰어요, 여기. 잘 들켜요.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그냥 쏘죠. 오네. 지원군 온다. 아, 가네. 아. 허이.
좀,
오네, 오네, 오네. 좋아, 좋아. 아, 좋아. 이렇게 뭉쳐야 돼. 야, 좀비 감염되는 거 보소. 와.
와, 25명.
<laughs>
저 우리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아, 저기 한 명 더 있네.
그럴걸요?
와, 제,
이거 울타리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쏴야 돼요.
못 봤어요?
아니요, 그냥 한번 싸웠어요.
아, 왜 시청자가 한 명도. 와.
전 학교 친구 불렀는데. <laughs>
에? 지금요?
학교 친구 불렀어요. 아니요, 지금 말고 좀 됐어요.
아, 한번 보고 올게요.
그래도 죽을 수 있어요. 오늘, 잠깐만, 뭔가 있어.
오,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나. 뒤로 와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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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지원 사격, 지원 사격. 와.
계속 쏴요, 계속 쏴요. 그렇지, 아, 좋아. 아, 좋아. 그렇지, 아, 좋아. 여기 명당이네. 명당이네, 명당. 앞으로 가면 안 돼요.
뭐야.
좀비 소음기 가까이.
괜찮아, 이겼어. 앞으로 가면 죽어요. 계속 쏴야 돼, 이건. 역시나 계속 쏴. 계속 쏴야 돼.
잠깐만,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여기는, 오케이, 좋아.
오, 이겼다.
아, 좋아, 좋아.
돈, 돈. 돈 얼마였지? 아, 1000만 모으면 다.
이겼네.
아,
명당 다 알아냈어. 좋아. 다 알아냈어.
아래. 어디 계시지? 어디 계세요?
저, 그 뭐냐. 지붕이요. Spawner 지붕.
아,
좀 신기한 구간이 있어가지고 어떤 분이 알아내셨어요. 오케이, 됐다. 아이, 지붕으로 와보세요, 한번. 거기 구멍 있는데
예.
구멍 한번 보세요. 여기 옆으로 와요.
여기로?
우. <laughs>
아, 근데 스폰에 할 게 없네요.
근데 여긴 할 거 없어요, 딱히. 내 온라인 수가, 온라인 수.
좀 점프맵 같은 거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왜 안 만들어?
아, 돈 얼마지? 2240원. 많이 모았. 얼마세요?
저요?
네.
저 1570원이요.
1570원.
아, 네.
와, 이거 사야 돼, 무조건. 5900원. 좀만 버티자. 아우, 옆에.
자, 다음 어설트인가?
싸!
데저트인가?
응?
다음 어설트 아니면 데저트 아닌가?
야, 누가 돈 줬어.
아, 공사장이네?
누가 돈 줬어.
예?
아, 10원이야? 10원이 어디야? 이거는 두 개예요.
여기
복불복.
금블럭 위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 저 알아요, 여기.
거긴 별로예요, 근데.
아, 여기.
거기 쉽게 죽어요.
어디지? 여긴데?
여기 제일 안 죽어요.
이게 뭐지? 전망탑이라 해야
여기 계단 올라가서 가거나 아니면은 여기 옆에 흰색 양털 있는 곳. 여기가 좋아요.
아, 렉 걸린다. 아,
역시 여기가 제일 좋아.
거기는 위험할 것 같은데. 어디세요? 아, 아니네. 뭘 하는 사람은 여기로 오네. 오케이, 좋아.
아, 렉 걸린다.
어디 계세요? 깜짝이야. 그쪽 위험할 텐데.
저기 안 뚫렸어요.
근데 이번 제가 좀 몇 번 봤는데 뚫렸더라고요. 저격해도 좋고. 저 파란색 양털 있는 곳.
아, 오, 뭐, 오, 미친, 미친, 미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 위험한데.
아, 지금 떨어졌어요.
오네, 네, 여기 오네.
아,
여기 와요.
하. 여기 저번에 잘 뚫렸는데.
괜찮아요?
네.
이렇게만 잘 안 뚫려요. 이제 밑에 준비가 좀 많을 거예요. 온다, 온다, 온다. 죽여. 좋아요. 님 뭐다?
오,
<laughs> 아, 진짜 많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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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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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많다, 많다, 많다. 뒤로 좀 와요.
아, 근데 지금, 아, 잠깐만.
써야 돼, 써야 돼, 써야 돼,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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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야, 아, 슈발, 슈발, 잠깐만.
튀어!
야!
튀어! 튀어! 망했어. 님들아, 저 살려줘. <laughs> 나 진짜, 아, 죽었다.
아, 나이스.
아, 내가 마지막 했어. 아. 그러니까 다른 곳은 다 죽었는데 여기만 딱 안 뚫렸네. 여기 사람 더 많으면 좋은데. 와, 아, 스킨 마음에 든다, 이거. 약간 뭔가. <laughs> 난 이런 색깔이 좋아. 어디 계시지?
지금, 아,
여기 있다. 뒤에.
어디, 어디. 아, 있구나.
아이, 스킨 뭔가 막 추리하는 그런 사람 같아.
아, 아, 안 보인다.
탐정?
어,
탐정 같다.
점장,
뭔가 마음에 든다. 저기 뭐냐, 지옥 포탈 앞에 있으면 딱 어울린대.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어떤 사람은 NPC인 줄 알고 갑자기 막 개기다가 갑자기 움직이니까 가만히 가만히.
아,
좋아.
좋아.
아무도 안 오는데요? 아, 오네?
<laughs> 위에 표지판 보다가 한번.
<laughs> 뭐야, 이거.
<laughs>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완전.
아, desert 했으면 좋겠다. Desert 재밌는데.
아, 시간, 간다, 삐야.
좀. 제발, 제발. 아, 퍽!
아, 이거는
이거 지하, 지하.
지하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저 렉 걸려가지고 지금 지하로 떨어지고 있어요.
에?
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개노답인 게, 울타리를 막 계속 막 건드려.
이거 뭐지, 이게? 저 렉,
네?
저, 저 렉 걸려가지고 자연으로 왔어요.
네 개요?
여기가 어디지?
좋겠네. <laughs>
어? 렉 안, 뭐지? 어? 어?
왜요?
여기가 어디지? <laughs>
멀리 도망가요.
일단은 한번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용암으로. 어? 안 뒤지네. 아,
야, 여기 대박이다, 지하실.
나갔다 올게요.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좀비면 안 되는데.
좀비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하실 보소. 아, 이러면 다 죽지. 헐, 르코님, 좀비?
아, 네, 좀비. 아, 씨.
아, 여기 칼질 봐. 미치겠다. 이거 지하실 못 올 것 같은데.
영역을 지금. 아우, 아, 좀비 개트롤.
와, 진짜.
와, 아, 아, 씨.
아니, 지금 막 소리가 한 80%가 칼질하고 있고.
아, 오.
진짜 대박이다.
아, 씨. 빨리 올라가라고. 아, 씨.
나한테 몇 명 죽었다.
아, 이거 뚫을 방법이 없네. 와, 씨.
지하오면 바로 죽어요, 이거. 지금 칼로 때린 사람이 수도 없이 있어.
아,
<laughs> 와, 칼, 미쳤다.
아, 안 돼! 아, 아.
전 뒤에서 저격을.
자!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와, 개트롤이다.
지하실이 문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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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이제 지하로, 지하로.
앞에서는 칼질, 뒤에서는 저격.
일단 멈췄다가, 멈췄다가, 씨발.
내가 저격을 맡고 있지.
야! 아, 씨발. 아!
이겼다. 아, 튕겼다.
아. 아, 뚫을 수 있었는데.
튕겼다. 아, 이겼다. <laughs>
아, 씨.
와, 진짜 어떻게 그런 방법을 하지? 앞에서는 계속 칼질.
스카이.
스카이프다. 헐.
마이크가 안 되는데.
맞다. 아우. 어디 있어요?
저 여기 지붕.
아, 여기 있네. 아까 거기 들어가야겠다. 비밀. 맞네. 헛. 어. 뭐지? 아, 떨어졌어.
아, 샷건 사고 싶네. 샷건 사고.
샷건이요? 지금 얼마세요, 근데?
지금 1,500원 정도 있어요.
1,500원. 1,500원? 2,300원 더 하면은 3,800원 드릴까요? 아, 근데 3,800원 얼마야?
3, 2, 1.
내려간다.
데저트! 아, 슈발!
<laughs> 이거는 헬기로 가야 한다.
와.
가야 해.
아, 헬기 말고 꿀장수 있는데. 여기 도서관. 도서관 여기.
아, 근데 거기 잘 걸려요.
저번에 혼자 한 명 나와가지고 개빡쳐가지고 나갔는데.
그건 아마 여기로만 오다가, 어우씨, 이거는 F5를 눌러야겠네.
아, 사람 많으면 뚫리는데. 오.
미치겠다. 이제 못한대.
오, 어디가?
일단 올라왔다.
아, 갇혔다.
갇혔다고요?
아이, 지금 좀비들이. 와, 이거 갈 방법이 없네. 못 보. 어.
난 저 창문을 통해서 직역상.
오, 아, 쟤, 아, 개트롤. 와, 못 와. 오, 와, 나이.
오, 엔더맨이다.
아, 안 돼.
야, 떨어진 사람은 다 계단 올라가네.
뭐야? 오, 엔더맨. 어쩌. 나이스.
나 가만히 있어도 되겠다. 난 영어 숙제해야지. <laughs>
그러다가 털리면.
좋았어. 괜찮아, 여기 지금 다, 거의 다 뭉쳐있네요. 과반수. 근데 집중을 못하겠군. 잘 되고 있나요?